안녕하세요. 캠핑큐브 플러스입니다. 오늘 전해드리는 내용은 재커리 파워뱅크 프로모션 소식입니다. 뜨거운 여름을 맞이해서 역대급으로 준비를 했어요. 왜냐면 정말 더울 때나 정말 추울 때는 배터리 용량을 조금 크게 보세요. 왜냐면 사용하는 캠핑 가전 기기들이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지금 여름 기간에는 아무래도 냉장고 필수죠. 서큘레이터 필수죠. 이제는 에어컨까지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파워 뱅크 용량을 크게 가져갑니다. 그렇기 때문인지 재커리에서 지금 가장 큰 모델이죠. 재커리 2000 플러스 구매 시 진짜 역대급 할인 행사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금액으로 환산해 보면 최대 75만원까지 할인 혜택을 보는 그런 상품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재커리 2000 플러스 반품을 구매하시던지 태양광 패널 같이 엮던지 아니면 확장 배터리를 같이 엮던지 무조건 사은품 크게 나가는데요. 100W 태양광 패널 같이 나가고요. 패널 설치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5m 연장 케이블까지 같이 드립니다. 그리고 12V 차량 배터리 충전할 수 있는 키트도 같이 드리고요. 요건 뭐냐면 우리가 캠핑 나갔을 때 차량이 방전이 됐어. 그럴 때 재커리 파워뱅크를 이용해서 차량 배터리를 충전을 해서 비상시동이 가능한 그런 상품입니다. 그거 같이 드리고요. 그리고 배터리 무겁잖아요. 자, 재커리 폴딩 카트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2000 플러스는 바퀴가 있어서 쉽게 끌 수 있지만 뭐 여기다가 확장 배터리라든지 뭐 구매 키트 같이 실던지 아니면 캠핑용 제품들 같이 옮기실 때 편리하라고 폴딩 카트까지 같이 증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재커리 2000 플러스의 동생이죠. 재커리 1000 플러스 모델입니다. 재커리 1000 플러스 모델이 아마 인기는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요번 기간 동안 요 제품 자체 할인 금액은 없어요. 대신 구매 시에 12V 차량 배터리 충전 키트와 재커리 폴딩 카트 같이 전달해 드리고요. 확장 배터리 추가 구매 시에 10% 할인 혜택 넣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재커리 1000 플러스, 재커리 2000 플러스, 거기에 요즘에는 재커리 1000 V2 모델까지 조금 인기 상품을 이루고 있는데 뭐 용량별, 스펙별 차이가 분명합니다. 이 부분 가장 헷갈려 하시는데 요거는 뭐 편리한 온라인 구매도 좋지만 상세 페이지에서 전달하는 내용 정말 헷갈리고 한계가 있습니다. 저희 캠핑큐브 플러스 오프라인 매장 방문해 주시면 제품마다 특징, 크기, 무게 직접 들어보고 눌러보고 체험해 볼 수 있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런 가전들 쉽게 연결해서 어떤 차이가 분명하게 있는지 직접적으로 체험해 볼 수 있으니까 이왕이시면 저희 캠핑큐브 플러스 오프라인 매장 방문해 주시고요. 아무래도 오셔서 구매하시면 저희가 그냥 보내겠습니까? 기분 좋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